와, 이게 내가 원하던 레드와인 맛이야. 안녕하세요. 와인과 썸 타는 여자 와썸녀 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탈리아의 중부나 남부 지역 와인을 좀 많이 드셔보셨나요? 많이 안 드셔보셨죠? 근데 사실 이탈리아의 중부나 남부 와인들이 가성비가 엄청 훌륭하고요. 그리고 저는 와인 초보자한테도 굉장히 추천해요. 왜냐면 저도 초보자일 때는 토스카나나 피에몬테, 네비올로나 산지오베제 품종을 먹었을 때는 어, 뭐지? 이탈리아 품종 왜 이렇게 시고 떫고 가볍지? 라는 생각이 엄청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탈리아 레스토랑에 파스타를 먹으러 가서 우연치 않게 남부 지역의 와인을 한번 먹게 됐는데 달달한 과일향, 베리류의 향들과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고 진한 와인 맛이 느껴져서 아, 이게 내가 원하던 레드 와인 맛이야 라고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굉장히 좋아하게 되실 게 바로 이탈리아의 중부와 남부 지역의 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항상 이 와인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중부 지역에는 움브리아와 그리고 아브루쪼란 지역이 가장 유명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도 아브루쪼 지역 와인을 엄청 좋아해요. 어떤 지역인지 좀 소개를 드릴게요. 사실 아브루쪼도 마찬가지지만 남부 지역과 이 중부 지역이 굉장히 건조한 기후를 가지면서도 덥고요. 그리고 일조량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와인이 막 떫고 시고 이런 스타일보다 굉장히 부드럽고 진한 스타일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브루쪼에서 가장 유명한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을 하나씩 소개를 드릴게요. 레드 와인은 바로 몬테풀치아노 다브루쪼라고 하는 와인이에요. 그래서 이 레드 와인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가성비가 가장 훌륭해요. 거의 이만 원대, 삼만 원대만 줘도 너무 맛있는 와인이 많고요. 여러분들이 좀 부드러운 이탈리아 레드를 찾는다면 첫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와인이기도 합니다. 화이트 와인도 만들고 있거든요. 트레비아노 다브루쪼. 근데 이 트레비아노는 북부 지역에서도 많이 만들어요. 근데 프랑스에서도 재배를 하거든요. 프랑스에서 부르는 이름은 위니 블랑이라고 해요. 왜 이 이야기를 할까요? 여러분, 위니 블랑이란 품종이 바로 와인을 증류해서 만드는 꼬냑을 만드는 품종 중에 하나예요. 되게 재밌죠? 여러분, 전 독주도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첫 번째로 설명한 이 깜파냐라는 이름 자체가 시골, 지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이거든요. 여기 깜파니아에서 제가 대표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와인, 어, 저도 사실 마시고 가장 반했던 이탈리아 와인이에요. 바로 알리아니코라는 레드 품종으로 만들어지는 와인인데요. 타우라시라는 이름으로도 불려요. 굉장히 진하고 검고 농축된 과일 맛이 인상적인 와인이에요. 되게 매력적이니까 여러분 꼭 도전해보세요. 뿐만 아니라 화이트 품종도 두 개가 좀 있는데 피아노란 품종, 어, 그리고 그레코란 품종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도 화이트 와인을 만들고 있고 해산물이랑 어울렸을 때 굉장히 조화로운 어, 화이트 와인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깜파니아는 간단하게 이렇게 보고 그리스랑 맞은편에 있는 뿔리아 지역을 볼 거예요.
이 풀리아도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사실 한국에서 많이 판매를 안 해요. 그래도 좀 유명한 애들은 네그로 아마로란 품종이 있어요. 이름 되게 귀엽지 않아요? 말 그대로 약간 검고 강하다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어, 이름인데요. 저는 처음에 네그로 아마로 먹었을 때 약간 빨갛고 검은 검붉은 과일들 잼 같은 거, 주스를 먹는 좀 느낌이 났어요. 그래서 우와 이거 뭐야 되게 맛있다 하면서도 약간 검은색 과일향들이 확 올라오는 되게 진한 어, 그런 힘을 보여주는 와인이 있습니다. 이 네그로 아마로로 만드는 레드, 그리고 그만큼 유명한 품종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프리미티보라는 품종으로 만들어지는 와인인데 이 프리미티보가 바로 미국에서 진판델이라고 불리는 그 품종이에요. 얘가 이탈리아에 들어오기 전에 사실 미국으로 먼저 갔대요. 캘리포니아의 천팔백 년대에 진판델로 이제 알려졌다가 얘가 이제 이탈리아에 들어왔을 때 풀리아에서는 프리미티보라고 불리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이제 우리가 와인샵에 만약에 사러 갔어요. 그럼 뭐라고 써있냐면 프리미티보 디 풀리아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적혀 있는 이름들이 바로 이 와인의 지역과 품종의 특색을 잘 보여주는 거라는 걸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지역, 대망의 시칠리아가 남았습니다. 네, 시칠리아 섬 굉장히 와인 산지 얘기할 때 중요한 지역이에요. 왜냐면 북부 지역이 어, 가장 생산량이 많은 지역 중에 하나가 있어요. 바로 베네토라는 지역과 거의 양대 어, 산맥으로 생산량이 가장 많은 산지가 바로 시칠리아 섬이에요. 이 시칠리아 섬도 되게 재밌는 와인들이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을 많이 생산하기도 하지만 특히 여러분 주정강화 와인이라고 약간 달달한 알코올 도수 엄청 높은 와인이 유명해요. 어, 이런 주정 강화 와인 중에 또 유명한 애가 바로 시칠리아 섬에서 만들어지는 마르살라라는 와인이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마르살라라는 주정 강화 와인도 만들지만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도 만들어요. 네, 레드 와인 어, 바로 네로다볼라. 얘도 약간 검다는 뜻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우리 검은 고양이 네로 네로 네로. 실제로 굉장히 검은 포도 과실이 어, 좀 특징인데 그렇게 진한 레드 와인과 더불어서 뭐 그릴로나 뭐 다른 품종으로 만들어지는 화이트 품종도 조금 어, 유명하기 때문에 화이트 와인도 많이 만들어요. 처음 시음할 와인은 시칠리아 섬에서 그릴로 품종으로 만들어지는 화이트 와인을 시음을 할 건데요. 이 그릴로 품종이 바로 그 주정강화 와인 마르살라에도 들어가는 바로 그 품종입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화이트 품종 중에 하나인데 어, 사실 색도 굉장히 지금 진하고 옐로우빛을 많이 돌거든요. 생각보다 산도가 조금 더 느껴지면서 되게 짜요. 제가 화이트 와인 해산물이랑 먹을 때 되게 매력적으로 느끼는 게 그 미네랄에서 느껴지는 짠맛이 좀 느껴질 때거든요. 보통 salty하다고도 표현하는데 예를 들면 약간 산도가 중간, 미디움 정도면 이 짠맛도 약간 미디움 정도로 느껴지고 body감도 한 미디움 정도 이상의 화이트 치곤 굉장히 무거운 body감을 갖고 있고요.
향은 거기에 막 되게 신선한 갓 딴 모과, 신선한 배, 신선한 붉은 사과? 이런 상큼한 향들이 되게 잘 어울려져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와인 어디 해산물 먹으러 가면 꼭 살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추천했던, 어, 이탈리아 중부 지역의 아브루쪼 지역에서 나오는 품종이죠. 몬테풀치아노가 잔뜩 들어간 어, 아브루쪼의 레드 와인을 시음을 할 겁니다. 얘는 지금 탈라몬티에서 만들어지는 쿠도스라는 와인이고요. 굉장히 심플하죠. 예, 무려 이천구 년에 만들어진 몬테풀치아노 칠십오 퍼센트, 기타 품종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 있는 굉장히 부드럽고 진한 레드 와인입니다. 색감이 이미 굉장히 진해요. 숙성이 됐기 때문에 벽돌색이 약간 감돌고요. 진짜 피색처럼 진한 레드 컬러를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지금 소개해드린 와인도 다 가성비 좋은 데일리 와인급 가격의 와인들을 소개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와인도 와인 평론기관에서 약간 구십 점 이상 점수를 받기도 한 가성비 좋은 와인입니다. 일단 시음을 해볼게요. 음, 검은 과일 향이 확 강하게 나요. 그리고 이천구 년 빈티지여서 그런지 몰라도 숙성돼서 나는 가죽향이나 그 아스팔트 까는 타르 같은 향도 좀 느껴지고, 음, 혹시 그거 아세요? 레드 와인이 입에서 느껴질 때, 특히 탄닌을 얘기할 때 부드럽게 샥 감싸주면서 빨리 지나가는 그런 질감은 실키하다고 하고, 융단 있죠, 융단. 그런 벨벳 같은 느낌이 입에 되게 두텁게 솜이불처럼 샥 감싸주는 느낌을 velvety하다고 하는데 되게 velvety해요. 실제로 막 혀나 입안을 굉장히 부드러운 코코아 같이 감싸주는 맛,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남부 지역의 와인들, 중부 지역의 와인들을 좀 도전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어, 와인과 썸 타는 여자 와썸녀 써니였습니다.